여러분 안녕하세요, 투덜입니다. 자, 오늘은 현재 캠핑 나와 있는데요. 이달에 또 몰테일 제품이 도착해서 또 이렇게 카메라를 잠시 켰습니다. 저희가 뭐 캠핑하면서 저희한테 또 이렇게 모기, 여름에 모기 퇴치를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똑같습니다. 모기 퇴치는 누구나 다 똑같아요. 뭐 저희도 써보기는 많이 써봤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집에서들 많이 쓰는 스프레이 그런 것도 갖고 다니면서 써보고, 또 가장 많이 쓰는 게 이런 거죠. 예, 모기향. 모기향은 뭐 기본적으로 편해요. 근데 모기향이나 또 에어 스프레이, 모기 퇴치 스프레이 이런 거는 그때 일시적인 그런 효과지 뭐 그렇게 크게 모기를 많이 쫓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또 보시게 되면 또 이렇게 좀 밝은 빛으로, 예, 모기를 유도하는 그런 유도등을 또 켜놓기도 하는데요. 그런 거는 다들 아실 거예요. 그런 건 다들 아시는데, 그래도 제가 그래도 가장 모기들, 모기들 퇴치할 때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 거는 그냥 이런 겁니다. 그냥 이게 뭡니까 여러분들? 전기 파리채, 전기 파리채, 전기 파리 모기채. 그냥 뭐 이 순간 전기로 이 모기들을 그냥 쓸어버리는 거죠, 한마디로. 저는 이게 가장 그냥 스트레스 해소도 되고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내 주위에 뭔가 있을 때 확, 이게 확 쓸어버리면 속이 다 시원해. 예, 막 따닥따닥, 막 따닥따닥 소리 나잖아요. 여러분들 많이 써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저한테 가장 모기 퇴치 뭐가 좋냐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그냥 단연 이렇게 손에 잡고 그냥 잡을 수 있는, 예, 이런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개인 취향이에요. 개취입니다. 뭐 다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근데 요거는 저희가 작년에 산 거예요. 작년에 산 건데, 요 고리는 현재 제가 원래 고리가 없어서 이렇게 고리를 스트링을 이용해서 이렇게 다른 거고, 보시게 되면 이런 것도 다 유에스비 충전식입니다. 충전. 충전을 하게 되면 또 이렇게 충전할 때 파란불이 들어와요, 여기. 근데 현재 충전이 돼 있는 상태고, 요게 지금 전기 볼트예요. 전기가 들어온 스파크. 근데 여기에 양쪽에 있죠, 버튼이. 왜냐면 내 어린이들이 쓸 때 혹시라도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요걸 양쪽에 달아놨어요. 그래가지고 양쪽을 동시에 눌러야, 동시에 누르고 잡아야 벌레가 들어옵니다. 벌레가 없네요. <laughs> 오늘 여기가 굉장히 추워요.
어, 너무 추워. 입김, 입김 나고 추워.
벌레가 없어요. 벌레 잡는 건 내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고, 그런 식인데 보시게 되면은 버튼이 양쪽에 있잖아요. 이게 은근 힘들어요.
양쪽을 누르고 해야 되니까 벌레를 잡을 때마다 계속 누르기 힘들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잡고서 이렇게 잡고 불이 들어오죠. 이 상태가 이제 전기가 들어오는 거예요, 스파크가. 이 상태로 하려니까 손이 이렇게 돼가지고 굉장히 힘들어요. 약간 불편함을 느꼈었습니다. 그리고 요게 보시게 되면 뭐 이렇게 뭐 우아래로 막 이렇게 방향이 바뀌긴 해요. 이렇게 뭐 벽에 이렇게 천장이나 이런 데 있을 때 이렇게 그냥 잡고 이렇게 누르는 거예요, 그냥.
천장을 뜨고.
그럼 찌지직 찌지직 다 타요. 예. 그런, 요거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한마디로 다 좋은데 요 손잡이가 약간 불편하다, 그런 게 불편한 점이었는데, 그래서 제가 요번에 몰테일에서 하나 야심차게 준비한 전기 모기채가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제품은 이렇게 뭐 상표는 그냥 뭐 다다라고 써있네요. 다다 다다라고 써있는데 이런 모기채죠. 뭐 비슷해요. 비슷한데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기본적으로 모기채는 비슷하죠, 이렇게. 네, 요거랑 뭐 사이즈는 조금 더 크고 거의 전체적인 길이는 비슷해요. 요런 게 있고요. 또 구성품으로 뭐가 있냐고 하면은 충전 거치대가 있고, 이렇게 또 유에스비로 충전할 수 있는 거치대가 있어요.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뭐가 좋으냐. 요새 또 이런 게, 이런 것들 많이 쓰시는데, 자, 이렇게 보조 배터리나 이런 거 연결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해놓고, 기본적인 건 똑같습니다. 이것도 보시게 되면 옆에 스위치가 이렇게 있죠? 네, 스위치가 이렇게 있어요. 배터리 잔량을 표시해주는 이런 게 있고요. 여기서 한 번 더 올리면 이렇게 불이 들어와요. 어떨 때 쓰는 것이냐, 이걸 일단 꺼놓고요. 이렇게 배터리가 전원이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 아까 요거는 이렇게 양쪽으로 누르는 거여서 좀 불편했잖아요. 요거는 바로 이게 버튼입니다. 이게, 예. 이게 버튼이에요. 예. 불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예. 누르면 불 들어오잖아요. 이게 누르면서 이게, 이게 잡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굉장히 편하죠. 아까 이거에 비해서 양쪽으로 이렇게 누르는 거에 비해서 이렇게 그냥 바로 손에 그립감 그냥 딱 편안하게 잡으면 돼요. 그리고 여기 잡으면 된다는 거. 예. 대신 요거는 뭐 이렇게 모가지는 돌아가진 않습니다.
손 조심하세요.
음, 아무튼 그리고 보시게 되면은 이제 요거는 저희가 움직이면서 계속 잡아야 되잖아요. 근데 요거를 요새는 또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꽂아 놓는 거 이렇게 꽂아 놓으면 모기들이 와서 붙어 죽는 시스템이에요. 근데 어떻게 하냐, 요거를 이제 샤라 이렇게 키는 거 이렇게. 자, 이쁘죠? 조명 겸. 요게 유도, 한마디로 유, 모기들 유도등인 겁니다. 벌레들 유도등. 이렇게 켜놓은 상태에서 모기들이 와서 헤딩을 하면은 바로 즉사하는 그런 시스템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손에 들고 그냥 막 내가 당장 잡고 싶을 때 이렇게 쓸어서 잡지만 뭔가 먹고 해야 되잖아요. 먹고 이런 거 해야 되는데 계속 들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테이블 옆에 모기들이 많이 모인다, 이렇게 해놓는 거. 그러면은 유도해서 모기를 유도등 불빛을 유도해서 딱 저그들이 알아서 즉사할 수 있게끔 그런 시스템입니다. 굉장히 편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리고 밤에 이렇게 켜니까 이뻐, 은근히 이뻐. 조명이야, 조명. 네. 확실히 이거보다는 업그레이드 된 그런 제품이라는 거. 그리고
그만큼 지금 캠핑용품이 굉장히 다 업그레이드 돼서 계속 계속 신제품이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예. 모든 캠핑에 관련된 용품들이 다 좋아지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제가 어저께 이게 옛날에 <laughs> 전에는 이게 사람 손이 닿아도 이렇게 그런 걸 못 느꼈었어요. 그래서 어저께 이거를 이거 사람, 이거 사람 손이 닿아도 괜찮아? 이러면서 이렇게 하다가 딱 눌렀어. 가슴까지 찌릿하더라고요. <laughs> 진짜 여러분들도 혹시 장난 삼아서 여기다 대고 하지 마세요. 이거, 예.
혈관이 진짜 전기가 오는 것 같았대요.
큰일 납니다. 제가 어저께 아주 크게 뒤었어요, 정말. 그래서 손이 다 짜릿하고 가슴이, 가슴이 뜨겁더라고. 그래서 아직도 이게 욱신거려 살짝 거짓말 안 하고. <laughs> 아무튼 뭐 여러분을 대신해서 제가 감전 한번 대봤으니까 절대 이거 키우고 또 장난 삼아서 이렇게 대지 마세요. 대면은 어우, 그러니까 파리 모기들이 한 방에 돌아가시겠죠? 예. 그런 제품이라는 거. 아무튼 이렇게 캠핑 가서 이렇게 켜놓으면은 은근 무드등도 돼요. 무드등도 되고, 또 오늘은 모기가 없어가지고 아직 여기 와서 헤딩하는 애들을 못 봤는데 내일 날씨가 따뜻해지면 또 애들이 나오겠죠? 예. 그거는 내일 한번 헤딩하는 모습을 영상에 담을 수 있으면 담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여름에 모기 퇴치 뭐 별거 없습니다. 뭐 제가 말했던 것처럼 그냥 본인이 가장 쓰시기 편한 거 쓰시면 돼요. 뭐 기본적으로 저희는 이렇게 모기장, 모기약 발밑에다 좀 펴놓고, 네, 그리고 메인으로 애들 저 교육시키는 건 이걸로 교육시키고 있으니까, 네, 여러분들도 한번 또 올여름에 이런 제품 하나 있으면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 네. 이달에 몰테일 제품 전기모기채, 네, 소개시켜 드렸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없으신 분들 한번 써보시면은 제일 편하긴 이게 제일 편합니다. 모기채 잡아 죽이는 거, 예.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이달의 몰테일이었습니다, 여러분들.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
하지 마.
어, 어제 진짜 시겁했어요.
깜짝 놀랐잖아. 소리 지르고 손에 들고 있던 거 집어 던지고 막.
어, 지금 던져.
던진 게 아니라 순간 놓친 거지.